24년 5월 셋째 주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 135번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였었으니
성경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참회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죄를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시간 우리 예배를 대표해서 우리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맑고 푸르른 5월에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청년부와 함께 필리핀 비전 트립을 위해서 1일 찻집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손길에도 복을 주시고 오늘 찻집을 통해서 또 우리가 준비하는 비전 트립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 친구들 오고 가는 길 안전으로 늘 지켜주시고 아직 예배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 안전하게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준비하시는 전도사님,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가슴 속에 잘 새겨져서 오늘 또 집에 가고 또 한 주를 또 생활할 때도 주님을 잊지 않고 잘 섬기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 4절 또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걸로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의 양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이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덥죠? 어제부터 30도라서 너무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교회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도 예배 시간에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교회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절기 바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 오순절이라고 지금 우리 말씀을 읽었잖아요. 그죠? 오순절에는 뭐냐면은 유월절에서 50일째 되는 날인데 우리 칠칠절이라고도 이렇게 구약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곡식의 첫 열매를 이렇게 거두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바로 절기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성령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첫 열매로 이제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순절로 이렇게 연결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성령 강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출애굽기의 말씀과 우리 오늘 말씀 요엘서 말씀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이제 기도할 때 이제 이렇게 성령님께서 임하시죠. 그래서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임하였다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2절에는 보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유대교에서는 불이 바로 토라, 모세 오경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할 때 보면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수여를 받아요. 그때도 오늘과 같이 똑같이 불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소리로 말씀하셨다라는 본문의 출애굽기 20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지켰던 율법을 수혜받았던 시내산의 사건과 그리고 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열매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신약 이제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교회를 세워지고 첫 열매로 드려지는 것들이 이렇게 말씀적으로 우리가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근데 이 성령님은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입니다. 아버지께서 이 성령을 받아서 너에게 부어주겠다고 우리가 읽지 않은 33절 본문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모세가 율법을 말씀을 받아가지고 너에게 주었듯이 나도 이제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정말 예수님이 바로 구약부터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자들의 예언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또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할 때 아까 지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선생님 지도 하나 있었죠? 거기에 보면은 지도에 있는 맞죠? 중간에 예루살렘 보이세요? 예루살렘 있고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동서남북으로 맞죠? 다 됐는데 이렇게 온 사방에서 이제 맞죠? 예루살렘으로 모여서 이제 흩어졌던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을 받고 이제 성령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조금 이따가 그 말씀을 같이 나눌 거지만 요엘서 말씀처럼 성령을 받고 이제 하나님께로 여호와께 돌아가면서 주라고 부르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통해서 우리가 또 2장 4절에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제 서로 다른 언어로 막 말하기 시작하잖아요. 우리 성경책에 보면 방언에 대해서 막 나와 있어요. 이렇게 사도행전에도 나와 있고 바울 서신에 고린도전서에도 보면은 방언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막 헷갈려요. 어떤 사람 방언이 맞다 하고 그 한때는 뭐 방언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성령님이 하시는 역사니까 우리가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밑에 딱 이렇게 좀 칸을 내려주시면 방언에 대해서 사도행전과 그다음 바울 서신에서 말하는 방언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가 적어놨습니다. 사도행전에는 각기 서로 다른 언어로 그 언어로 말했는데 각 지역에서 막 모였는데 그거를 막 다 알아들어요. 맞죠? 그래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언어로 이렇게 사도행전에는 방언의 역사가 나타난다. 소통의 강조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 서신에는 또 이와 다르게 황홀한 중에 알아들을 수 없는 신비한 말로 이렇게 방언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어쨌든 우리가 서로 다른 방언에 대해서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잖아요. 누가와 바울과 했던 이렇게 표현했던 것들이 다르지만 어쨌든 바울도 이렇게 방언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너희가 방언을 통역할 수 있는 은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교회의 덕을 세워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공통점은 뭘까요?
교회 안에서 서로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서로 소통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고린도 전서에는 방언의 좀 신비한 영역을 나타냈다면 오늘 사도행전은 서로 서로 좀 다른 신비적인 좀 측면보다는 서로 소통하는 것, 서로 다른 지역의 그 언어를 들을 수 있는 그 방언으로 표현됐다는 그 차이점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엘하고 우리 사도행전 말씀의 공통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팀들이 찬양 불렀죠. 마지막 날에 그 맞죠? 그게 바로 요엘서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아, 모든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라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거 거기까지만 찬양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거기까지만 말씀을 보면 안 되고 요엘서 그 말씀 다음에 우리가 뭐가 있는지도 살펴봐야 됩니다. 사도행전에도 근데 동일하게 나와 있는데 우리 한번 요엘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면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가 예언하고 젊은 환상을 보고 이것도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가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돌이킴의 회개가 이렇게 연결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볼 때 그 본문만 딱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본문의 앞뒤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하게 보고 우리가 말씀을 봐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습니다. 그러면 너무 신기하죠. 요엘 선지자가 했던 그 말씀이 이제 성취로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맞죠? 이제 예수님께서 주가 되심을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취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또 말씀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늘 읽지 않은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바울하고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내가 너희한테 왜 이런 복음을 전하냐, 왜 예수님을 믿어라 하고 예수님을 주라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을 너에게 전하느냐, 왜냐 그것을 믿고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너에게 말씀을 전한다라는 그 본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구나. 거기서 그냥 아 그래, 뭐 믿을까 말까 믿겠지, 이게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믿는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그 믿음의 대상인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순종을 해서 구원을 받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 감사함으로 당연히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순종의 모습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말씀을 보면서 구약과 신약과 또 이렇게 좀 연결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눈들이 조금씩 조금씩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귀찮아서 나왔던 부모님 말씀은 나왔다. 어쨌든 예배는 가야 되니까 하면서 이 나오는 이 모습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때로는 어떤 분은 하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안 받으셔. <laughs> 너희들 그런 마음으로 오지 마. 이렇게도 얘기를 하지만 맞습니다. 하나님 안 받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작은 마음으로 이렇게 나온 것들이 여러분들이 훈련이 되어서 여러분이 이제 어른이 되고 했을 때 그 삶의 태도에 그 예배의 태도가 우리 예배의 모습 속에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너무 자책하거나 <laughs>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셔서 이렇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됨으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성령을 받고 방언도 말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야 하는가? 오늘 담임 목사님도 그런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우리 오늘 사도행전 읽었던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2장 37절에서 42절 말씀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네, 우리 한번 37절에서 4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조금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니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그 성령을 받고 주가 정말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난 뒤에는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 가르침을 잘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야 됩니다. 단순히 와서 딱 예배만 드리고 안녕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밤별 모임하는 이유도 바로 서로 교제하라고, 믿음 안에서 교제하라고 이렇게 밤별 모임을 하는 겁니다. 솔직히 요즘에 가면 하나님 믿는다 하면 야, 하나님 어딨어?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휘팔들어 되게 폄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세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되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한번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세대가 이러니까 나도 모른 척하고 이렇게 살아갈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저는 얼마 전에 이렇게 학생한테 하면서 그 학교에서 친구 두 명이랑 너무 후배하고 같이 이렇게 기도 모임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곳에서 그래도 신앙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라는 그 생각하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보기에는 주위에 친구 예수님도 안 믿고 하나님 믿는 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은 그렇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보자고 떡을 떼는 거죠. 돈을 잘 보고 1등을 하기 위해서만 힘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laughs> 이런 그 철학자 키르케고르라고 알죠? 우리 윤사 배우잖아요. <laughs> 고등학생들. 맞죠? 그분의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도 그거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내게 가진 떡을 조금 나누어 줄 수 있는 것. 나의 시간을 옆에 친구에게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 그리고 가정에서 또 부모님들 힘들어하면 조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작은 실천들이 바로 보자고 떡을 떼고 그리고 기도, 서로 기도해줘야 된다라는 것들임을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을 받았으면 예언하니까 좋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더욱더 하나님께 향하고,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 회개잖아요. 날마다 돌이키고 돌이키면서 내 삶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나눠주는 일들이 학교에서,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도 좀 그렇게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우리 또 말씀도 열심히 읽고 좀 힘들어도 막 바쁘지만은 우선순위를 말씀을 읽고 그렇게 살아가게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읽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맞죠? 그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할 수 있고 또 우리 경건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5분 공부 덜 하더라도 먼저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고 어떻게 말씀하신가를 우리 성령 강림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네. 삼위일체 하나님, 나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율법으로, 말씀으로, 또 바람으로, 성령으로, 영원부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셨던 분임을 고백합니다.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또 만져주셔서 우리 삶이, 우리의 입술이 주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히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단순히 믿는 것으로 그냥 아, 나 믿고 있지 거기에 안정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루시는 사랑의 하나님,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성령 강림으로 초대교회가 시작되었듯이 우리와 교회 공동체의 역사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가득 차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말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로 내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네, 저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건강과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잊지 않고 나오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드린 예물이 비록 작지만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귀하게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물질뿐만 아니라 물질을 드렸던 우리의 마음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귀하게 기억하여 주시어서 이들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 앞에 존귀함 여겨지며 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것입니다. 아멘. 아, 네, 송 선생님, 먼저 네, 강조해 주실까요? 오늘 우리 선생님 너무 바쁘세요.
안녕하세요. 둘이 저 1학년 유한이하고 이한이는 감기? 아니고? 괜찮아? <laughs> 자, 날씨 너무 덥죠? 오늘 30도, 내일도 30도. 너무 더운데 더울 때 힘 빠지지 않고 잘 건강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까 전도사님이 말씀하셨는데 지금 하담 찻집에서 비전 트립을 위한 선교 바자회가 있어요. 1일 찻집을 합니다. 거기에서 와서 친구들하고 같이 돈을 내고 먹으면 됩니다. 중고등부라고 공짜는 없어요. 네, 와서 맛있게 용돈을 가지고 사 먹으면 됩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25일 다음 주, 이번 주 토요일이죠. 이번 주 토요일 창원에 비전 선교지 방문 탐방이 있는데, 자, 친구들 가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토요일. 어? 우리 45인승 해놨는데, 어? 부장 집사님만 가시나? 손 들어. 고은이.
다 가야 돼요.
25일 아침.
다 가야 돼요. 안 가는 사람 없으면 안 돼. 다 가야 돼.
다 토요일 날 아침 8시에 출발해서 하니까 담임선생님께서 반드시 그걸 하셔가지고 참가비는 10,000원입니다.
우리 1학년 친구들 다 가야 돼.
여러분들 이거 교회에서 이렇게 가지 않으면 개인적으로 가기가 힘든 곳이에요. 따로 그런데 그러니까 꼭 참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다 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청년부 형아들하고 같이 가는데 청년부는 20명 가는데 중고등부 5명 이러면 안 되겠죠. 그죠? 25명이 가야 돼. 그래서 선생님들도 다 참석을 하시니까 여러분들 다 그날 하루 가서 이제 보고 또 바람도 쐬고 와서 또 6월달 되면은 또 여러분 또 기말고사 또 준비 또 해야 되잖아요. 그죠? 쉼이 있으면 또 열심히 공부하는 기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토요일날 사실 집에 있으면 토요일날 학원 가는 사람 손 들어봐요. 몇 시? 어? 3시부터 10시라고? 빠지면 안 됩니까? 5시에서 5시 반 사이에 도착을 해요. 마치고 바로 가면 선생님은 빠지면은 다 보강해 주는데, 그 선생님은 안 해주시나? 응? 자, 일단은 다 참석하는 걸로 하고 마음을 정하시기 바랍니다.